모바일 전략 알피지 문파문파 for kakao가 카카오 게임하기를 통해 정식 출시되었습니다. 문파문파는 중국 유명 무협 소설 속 영웅들을 해학적으로 재해석한 무협 전략 알피지인데요. 이백오십 명이 넘는 다양한 무림 영웅들을 제자로 삼아 각각의 대표 무공들을 전략적으로 조합해 나만의 문파를 강력하게 키워나가는 게임입니다. 특히 지난해 시월 국내 시장에 처음으로 공개된 이후 구글 플레이스토어 최고 매출 순위 십 위권에 오르는 등 많은 인기를 얻었으며 분기마다 정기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게임성을 꾸준히 향상시켜오고 있죠. 한편 문파문파 for kakao는 카카오 게임하기 출시를 기념해 풍성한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먼저 게임을 다운로드 받는 모든 게이머들에게 지금까지는 유료로만 배포됐던 인기 웹툰 나이스진 이모티콘을 제공하고요. 퀴즈 마치고 선물 받자 이벤트에서는 이벤트 페이지에 게재되어 있는 문제의 정답을 맞힐 경우 추첨을 통해 비타오백, 캔커피, 카카오 프렌즈 상품 등 다채로운 선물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을 통해 다섯 명 이상의 친구 및 지인에게 문파문파의 카카오 게임하기 출시 소식을 알리는 게이머 스무 명을 선정해 문화상품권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새해 던전 접속 이벤트 등 다채로운 이벤트들이 꾸준히 이어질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보세요.